私を見定めている。舐めるように。
本当に口に出ちゃうのな。
레이브와 페어리테일 작가인 마시마 히로님의 세 번째 작품 에덴즈 제로의 주연급 캐릭터로 장발의 기모노, 하이실종, 하이레그, 사이하이 삭스, 거유, 꿀벅지, 속성마저 있고 에덴즈의 검이라고 불릴 만큼 검술이 엄청 뛰어나지만 사격 솜씨는 매우 낮습니다.
赤いうさ耳、美しい和柄と大胆な胸元。
ホムキリーだ。
混ぜた。うむ、バホムリーでは。なぜ混ぜる。
성우는 아오이 시키님이시며 맡으셨던 작들은 천공침범의 니세 마유코, 신데렐라 걸즈 극장의 니노미야 아스카, 소전의 엔제트 칠십오, 피피 구십 등등이라네요. 정정당당한 성격이라 강해 보이는 상대를 만나면 대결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생각한 걸 바로 말해버리는 습관이 있고 열이 엄청나게 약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今ものすごく怪しい殿方に不審な目で見られている。
なるほど。
分かっている。約束だしな。忘れていたことは黙っておこう。私の師匠バルキリーというもの。
革新すぎるぜこれ。
ストップ。思っていたよりいい感じゆえ。そなたと手合わせ願いたいゆえ。あ、また思ったことをつい口に。みんながいたからまた立ち上がれた。
작가는 작중 등장인물들의 외모나 설정을 전작들에서 그대로 따오거나 적당히 섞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호무라는 전체적인 캐릭터 설정이 전작의 엘자 스칼렛과 유사하며 주인공을 돕는 최측근, 검을 들고 싸우는 투이 속성, 육감적인 몸매, 가끔씩 보여주는 나사빠진 성격, 긴 장발, 불우한 과거사 등등. 다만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엘자는 페어리테일 내에서 중심축을 잡지만 호무라는 중심축보단 방랑자 스타일에 가깝고 에덴즈 제로엔 엘시 크림슨이라는 조력자 캐릭터가 따로 있으며 작가의 스핀오프이자 모든 작품들이 한 곳에 모인다는 설정인 HEROS에선 나츠와 엘자의 언급으로 머메이드일의 S급 마도사인 카구라 미카즈치와도 닮았다고 하네요. 능력은 검의 에테르기어 소울 블레이드인데 쉽게 설명을 하자면 전작의 멸룡마법, 시간의 아크처럼 로스트 매직과 비슷하며 호무라는 에테르기어를 외날검, 쌍검 등의 형태로도 다양하게 바뀌는 데다가 본인의 전투력과 민첩성 또한 굉장히 높고
我が師より授かった聖なる力、魔王を倒すための剣なれば。
기술 중 몇 가지만 알아보자면 검을 두 자루로 만들어서 표범처럼 싸우는 오연검, 표범의 자세, 적을 넘어뜨리면서 베어버리는 여전사 일도류, 용서마,
優先
돌진하면서 빛나는 검으로 강하게 찌르는 여전사 일도류, 사교썸,
戦乙女一刀流じゃ光
그리고 최종 오의 오딘 스트라이크는 다수의 에테르검을 소환하여 적에게 날리는 기술인데
線オーディンストライク。
이건 엘자의 천륜의 갑옷이 여러 개의 무장을 소환하던 설정에서 나온 듯 싶습니다.
추후에는 에테르기어의 진정한 힘이자 전작의 드래곤포스와 유사한 오버드라이브 역시 사용이 가능하게 된다네요. 여태까지 애모였고요. 영상을 괜찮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